선생님, 이번에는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손흥민 아버지 뉴스 보셨죠?
음. 네, 봤어요.
손웅정
네, 손웅정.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건이?
어, 신점으로 이게 참 좀 안타깝더라고요. 신점으로 봤었을 때는 그 손흥민 아버지께서 뭔가 지금 이미지라든가 뭐 이런 논란들이 휩싸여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보여지기는 하지만 크게 나중을 봤을 때는 타격은 없다.
타격은 없다?
네, 타격은 없다라고 보여져요. 어, 어쨌든 지금 논란이 돼갖고 막 시끄럽고 막 손흥민까지 끌어들이고 뭐 손흥민 형부터 시작해갖고 뭐 지금 막 난리가 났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이 사건 자체가 내 유명한 아들을 두지 않았던 그냥 어, 한 아버지의 혹은 그냥 이 축구를 가리키는 사람 입장으로서 봤을 때는 이게 큰 이렇게 이슈까지 될 만한 뭐 오억이나 뭐 몇 억을 가지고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만한 사건은 아니다라고 봐요. 이거를 또 보시고 나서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사실상 저도 아들을 가진 엄마예요. 그리고 저도 아이를 맡기는 입장이잖아요. 선생님들한테. 그런 입장에서 봐서도 보면 어쨌든 신점으로 첫, 첫 번째로 보면 어, 시끄럽지만 이미지 타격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아, 손웅정 씨가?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는 개인적인 이제 무당을 내려놓고 그냥 한 아이의 가진 엄마로서 입장을 봐서도 제가 만약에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봤어요. 만약에 내가 저 입장이라면 그 아이의 아버지처럼 마- 말을 할 것인지, 어, 이거를 봤는데 사실 저는 안타까운 게 그런 저런 거를 다 떠나서 그냥 요즘에 제가 이렇게 점사를 보거나 뭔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아이들을 보거나 했었을 때 제가 맨날 누구한테든 말하는 문제점이 있어요. 이게 교육 체계가 바뀐 게 저는 너무 안타깝다. 어, 왜냐면 저 때까지만 해도 선생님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무서운 존재였거든요.
음,
감히 선생님한테 어떻게 욕을 하면 선생님들을 어떻게 때리며 뭐 막 뒤집어 엎고 밖에 나가서 선생님을 막 연맥이고 뭐 이런 것들이죠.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나 때까지만 해도. 근데 불과 내 밑으로 한 이, 삼 년 이제 지나고 나니까 그 후배들은 와, 우리랑 너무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는데 어쨌든 간에 뭐 이게 바뀌었잖아요. 교육 체계도 바뀌고 어제 사회적 이런 문제들도 바뀌고 인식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가 되지만 어, 이게 우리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왜? 우리 때에 그래도 사람들을 이렇게 접하고 만나면 윗사람을 공경할 줄 알고 뭔가 이렇게 마인드가 좀 달라. 근데 요즘에 이십 대 초반이라든가 좀 이렇게 어린 친구들, 더 젊은 친구들 보면 무서워. <laughs> 내가 봐도 무서워. 근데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성이라고 하잖아요. 인성은 어디에서 나와? 어쨌든 어른들의 가르침에 의해서, 의해서 배우고 우리가 보, 봐, 이렇게 봐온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남는 거다, 내 몸의 습처럼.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이기주의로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나도 아들 키우는 엄마 입장이지만 밖에 싸우고 오거나 당하고 와도 나는 우리 아이를 먼저 혼내는 케이스거든요. 상처가 나도. 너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친구들에게 건들지 않았을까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뭐, 뭐 얘기가 삼성보로 빠지고 있긴 하지만 그냥 전체적인 위치를 봤었을 때, 전체적인 흐름을 봤었을 때에는 너무, 어, 이렇게 감싸고 포옹하고 또 막 잘못된 점을 너무 심각하게 부각시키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일단 이제 이미지 타격은 별로 없다.
네, 신점으로 봤을 때는 없고, 어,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봤었을 때 할 말이 너무 많아.
음. 근데 녹취 파일 저도 들었는데 아, 왜 그렇게 이야기하셨는지 피해자분 아버지가 좀 그렇게 이야기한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해 하긴 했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그게요, 사실상 나는 우리 아들이 만약에 다치고 왔으면 그냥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할 말은 했겠죠. 너무 과한 처벌이 아니냐라고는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우리 아이가 잘 되기, 하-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조금 아이를 어, 가르치시더라도 말을 안 들면, 안- 차라리 말을 뭔가 안 듣거나 좀 부족한 점이 있으면 같이 의논해서 아이를 좀 케어를 합시다라고 하든가, 아니면 선생님한테 그냥 전적으로 좀 맡기겠어, 진짜. 심각하게 뭐 뼈 부러지거나 이런 거면 문제가 있겠죠. 어, 어쨌든 그렇다고 봐요.
일단 저도 이, 이해 자체가 안 되더라고. 그거.
음, 좀 과하, 과해서 돈을 먼저 앞세워서 얘기하고 이미지 타격에 대해서 본인이 먼저 거론을 하고 한다는 것 자체는 아싸 이러면서 어쨌든 유명인이 뒤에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걸로 좀 돈벌이처럼 보일 수가 있겠죠.
사람들한테 그렇게 보일 수 있죠.
보일 수 있어요.
응.
그러니까 돈 얘기를 안 하시고 차라리 그냥 어 이렇게 우리 아이가 맞았다 뭐 이것만 가지고 계속 이슈가 됐더라면 또 역전이었겠죠. 반대로.
아, 그럼 반대로 이제 손우, 손웅정 씨가 이제 이미지 타격이 있는다.
어, 그쵸. 어, 좀 과한 처벌이 아니냐.
음.
근데 이게 내 아들과 똑같이 가르쳤다라고 얘기하는 게 좀 이게 또 그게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유명하고 정말 세계적으로 정말 잘 되신 선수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를 그렇게 가르쳤다, 혹독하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정신력을 똑바로 차리고, 이게 왜 손흥민 인성을 가지고 욕하시는 분 단 한 분도 없, 없을걸요? 단 한 명도?
음, 맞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잘 돼서 정말 잘 자라준 아들이잖아. 근데 이 아들이 그게 버티고 있는데 뭐를 어- 어설프게 들이대면 이게 되겠냐고, 상대가. 안 되지.